산기도 가려고 나왔어요. 산기도 가려고. 우리 집에 이렇게 과일이 수두래요. 집 앞마당에 심은 이렇게 토마토가 상당히 많이 열렸죠. 통통한 게. 토마토가 요 밑에는 더 크네요. 텃밭에 해놓은 곳은 동네 고양이, 들고양이들이 다니면서 다 따먹었는데 우리 집안에는 개들이 있으니까 들고양이도 못 들어오죠. 예, 이게 토마토가 상당히 커요. 상당히 큰 토마토가 잘 자라고 있네요. 여기 아래도 봐요. 토마토가 아주 탐스러워요. 세 개가 여기도 그렇고, 뭐 사과도 그냥 상당히 탐스럽게 자라고 있어요. 사과, 풋사과 멋있죠. 조금 더 크면은 따먹어야 되겠어요. 작년에는 이상기후로 사과가 별로 열리지도 않았고 올해는 많이 열렸는데 꽃이 다 떨어져 버렸네요. 풋사과 할 때 내가 우리 큰애를 임신했을 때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풋사과만 그렇게 먹었어요. 지금 또 이 포도도 우리 앞마당에서도 이렇게 과일 열매가 많이 열려서 포도도 이렇게 열리고 있잖아요. 안 열린 건 유자밖에 없어요. 유자는 꽃피기는 걸렸어요. 토마토도 열리고 사과도 열리고 뭐 토마토도 열리고 이제 산기도 가려고 그래요. 이 비파는 따서 엑기스 담았어요. 우리 딸이 엄마 준다고. 비파 엑기스가 엄청 비싸대요. 수국꽃은 보라색 수국꽃 진한 보라 내 싫어하는 색깔이었는데 지금 올해는 핑크로 변한 게 식초물을 준 게 조금 변했나 싶어요. 핑크색이 이쁜 핑크색이에요. 깻잎도 자라고 복숭아도 자라고 아직까지 올해는 대추가 아직 새들이 공격을 안 당했어요. 저기 호두도 열렸고 복숭아도 열렸고 올해 복숭아는 처음이에요. 내가 복숭아 꽃만 피면 다 잘라버렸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제 이 단석류가 좀 열렸으면 좋겠어요. 단석류 열릴 때가 이쯤 꽃이 피어야 되는데 서울서 가져온 송류는 좀 사이즈가 작고 잔잔한 게 열려서 단석류를 인터넷으로 사는데 파프리카는 계속 자라고 있어요. 지금 산기도 가려고 나왔어요. 무화과도 열리고 무화과도 많이 열리고 있죠. 무화과도 열리고, 예, 이건 선명하면서 예쁜 수국이. 서울서 가져온 수국을 땅에다 심어버렸더니 이 연꽃도 그래요. 연꽃이 꽃이 펴서 시방이 열렸길래 또 심었더니 너무 많이, 적은 연못에 너무 많은, 색깔이 선명하죠. 뭐 한 화분에 여러 가지가 들어가니까 이 장미가 죽나 봐요. 이것들을 잘라주고 좀 손질을 해줘야 되겠어요. 천사나박가도 피었고, 비가 온다면서 이제 기도하러 산기도하러 가는 길이에요. 아, 지팡이를 안 가져왔네. 지팡이 없으면 기운이 없어요. 뭔지 짚어야 허리가 안 휘죠. 허리가 휘지 않으려면 지팡이를 짚어야 돼요. 아, 과일들이. 내 지팡이가 어디 갔지?
여기 있잖아.
줘봐.
알았다, 알았다.
산기도 하면서 오면서도 찍고 가면서도 찍고 기도할 때는 좀 밖에 끄고 그럴 거예요. 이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어요. 포도를 몇 관을 따가지고 엑기스도 담고 그랬는데 작년엔 때를 놓쳐가지고 포도가 다 쏟아져 버렸죠. 바쁘면 수확 시기를 놓쳐요. 앵두도 새가 따가기 전에 따다가 엑기스를 담아서 앵두 이렇게 엑기스 가져가는 길이에요. 이쪽에도 숲이에요. 여기도 포도가 엄청 담벼락으로 올라붙었는데 저기서 몇 관을 땄는지 몰라요. 근데 작년에는 다 놓쳤어요. 시기를 놓쳐가지고 다 쏟아져 버렸어요. 아유, 숲이 많이 우거졌죠.
이제 산기도 가는 길이에요. Y기업 하수인들이 또 장난치면 또 꺼지고 그러겠죠. 아직 껐나 아까 여기 대문 나오니까 또 끄네. 아마 안 보이죠? 보이나요? Y기업 하수인들이 내가 한 1m가 더 올라갔네요. 담쟁이 때문에. 2m 50 되는 것이 3m가 넘어요. 엄청 높죠. 담쟁이가 올라서 저 다른 집 담하고 좀 다르죠. 아휴, 들판은 파랗고 아유, 다 추천. Y기업 하수인들이 들어오면 유튜브하고 짜지 않으면은 그런 게 나오지 않지. 그런 데이터가. 그러니까 AI가 자기들이 계산한 것하고 밑에서부터 계산해서 올라온 것하고 전혀 맞지 않다고 그렇게 말해요. 유튜브가 장난친다는 소리는 여러 번 들었지만 Y기업은 가는 데마다 다 매수해서 장난치고 블로그도 매수해서 장난치고 다 그랬거든요. 뭐 유튜브라고 멀쩡하겠어요? 그 사람들이 천성적으로 농어촌 공사 가면 벌써 장난쳐서 그거 받지 못하도록 장난쳐놔요. 뭐 계좌 이체 시킬 접수비 10만원 계좌 이체를 시킬 계좌 안 넣으면 이거 지금까지 뭐 서류 떼고 이거 다 허사된다고 말 그래놓고 계좌 이체 시키니까 계좌가 이렇게 신고도 안 해놓은 계좌를 해놓고 입금됐다고 거짓말 치는 거예요. Y기업한테 매수당하면 그런 짓을 하죠. 아, 세 개나 다 이건 개설되지 않은 계좌입니다 하고 나오는데 이거 입금이 어떻게 됐겠냐니까 입금됐대요. 농어촌 공사에서. 그게 거기에서 이제 1년에 한 번씩 1500평 이상 농사 짓는 사람한테 농사 자금이 좀 나오거든요. 그거 방해치기 위해서 돈줄 제기해서 그 장을 친 거예요. Y기업 하수인들이 우리 집 위로 3명을 갖다 심어놓고 돈가스도 보내고 별짓 다 하죠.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방해치고 가는 데마다 함정 파고 도청을 하고, 아이고, 길가에서 우리 또 암놈들 만났네요. 앉아있다가 뭐하기 일어서니? 내가 너를 잡아먹니? 아이고 아이고, 배가 찐득이 잡아주고 나서는 안 긁네. 다행이에요. 긁어대서 눕혀놓고 우리 남편하고 나하고 둘이 찐득이 잡아주고 약 뿌려주고 그랬더니 이제 안 긁어. 뭐 실컷 먹여놔도 찐득이가 벌건 피를 콩알만하 커져가지고 그거 죽이면은 피가 푹푹 난 게 염소 뜯어먹고 그런 거죠. 그러면 염소가 살이 안 쪄요. 이놈 또 엄마 지나간다고 또 소리 안 해, 새끼가. 오늘 또 소리 안 해요? 깜지씨? <laughs> 엄마 지나간다고 또 소리해요. 안녕. 깜지씨, 엄마는 산기도 가는 중이에요. 이 사방에 이게 칡넝쿨이 이 밭두둑에 우거져서 염소들한테는 엄청 좋은 풀이에요. 이게 약초잖아요. 아, 우리 밭이에요. 염소장 봐. 기운이 없네요. 목욕을 하고 더운 물에 목욕을 하고 나왔더니 더워. 아, 기운이 없어. 아이고, 아이고, 이게 비탈지니까 올라갔다 다시 후진해 버리네요. 기운이 없어가지고 후진해. 아이고, 지팡이를 짚어도 가다가 후진해 버려요, 발이. 아휴, 그늘에 앉아서 기도하면 시원해요. 앵두 엑기스 가져왔으니까 그거 마시면서. 아이고, 우리 염소장이에요. 감나무도 많고 유자나무도 100년 된 유자나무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는 또 고구마 밭이고 또 위에는 감자는 다 캤고 한 줄. 아, 여기는 수박이 심겨져서 자라고 있어요. 사박에 수박꽃이 피고 있죠. 수박도 피고 수박꽃이 열리기도 하고. 이것 좀 봐요. 요렇게 보이나 몰라. 이 수박꽃 핀 아래가 수박이 달려 있어요. 안 보이나? 이게 꽃 밑에 수박이 달려 있는데 안 보일까? 이게 사박에 수박이 열렸어요.
여기다 놓고 저 산 바로 밑에 가서 주여 삼창하시고 삼창하고 기도하죠. 여기서는 좀 잠깐 앉았다 가서 기도할게요. 여기 앉아서 우선 가져온 액기스로 좀 마시고 기운 좀 차리고 기도를 해야지. 아, 더운 물로 목욕을 했더니 기운이 쫙 빠지면서 이렇게 액기스를 또 가지고 다니면서 더운 날씨에 산기도 하러 와서 온열병 생기면 안 되니까 꼭 이거 가지고 다녀. 시원하게 냉장고에 뒀다가 이렇게 마셔요. 과일 액기스를 마시면 좀 기운이 나죠. 기도 끝나고 갈 때도 텃밭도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기도 시작해, 산기도 시작해야 되니까 여기서 잠시 끄겠어요. 저 대나무 숲에서는 멧돼지가 서식한데 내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언제나 지키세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끌게요.